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점차 흐려지겠고요. 경남 동해안은 늦은 오후부터, 경기 북부는 밤부터 비가 조금씩 내리겠습니다. 한편 날은 평년 기온을 웃돌며 크게 춥지 않지만 일교차가 크겠고요. 공기질은 대체로 청정하지만 오전에 중서부 지역은 먼지 농도가 높을 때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말 토요일은 영동을 제외한 전국에 비가 오겠고요. 비가 그친 뒤 일요일에는 찬바람이 불며 추워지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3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이 7도, 대전은 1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15도, 대구는 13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한낮 기온 속초 12도, 강릉은 13도가 예상됩니다. 전해상의 하늘 흐리겠고요. 동해상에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추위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까지 이어지다 차츰 풀리겠고요. 화요일에는 중서부와 영서부터 비 또는 눈이 시작돼 크리스마스 이브인 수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됐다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